자, 그러면 뭐야, 얘는 왜 여기 있대? 날씨가 좋다조라. 여왕님과 수영을 함께 하러 나왔다. 버려진 건가? 버려졌다는 실감이 나기 시작했다. 예, 뭐 그렇다고 하네요. 자, 일단 다 모았으니까 일단 집을 먼저 가볼까? 빗자루만 많네요. 빗자루만. 없어졌네, 그 친구는. 솔깃한 소식을 전해드리죠. 대여 전문점이었던 저희 가게가 판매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어허, 양심적인 가격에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구입 체험 행사도 실시 중이죠. 처음 구입하실 때는 평소 가격의 무려 절반, 단 한 사람당 한 번뿐입니다. 그러면 비싼 거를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100루피, 대여는 100루피, <gasps> 평소 절반이 600이라고? 후크샷이 되게 좋긴 하죠. 구입이 400루피. 파이어로드, 이것도 좀 비쌀 것 같은데. 그죠? 이것도 600루피라. 일단 살려면 이 아이스랑 파이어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전 파이어로 일단 살게요. 부메랑은 뭐 그렇게 안 비쌀 거예요. 근데 따지고 보면 아예 안 죽으면 안 빌려도 되긴 하거든요. 그죠? 안 죽으면 안 내도 돼요. 자, 일단 오늘은 한 가지 더 솔깃한 소식이 있습니다. 스페셜 정보죠. 그건 바로 퀵 세트. 이 기술을 사용하면 아이템을 재빠르게 버튼을 누르면 바로 바꿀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터치를 이쪽 부분을 하면 되네요. X 부분을 터치를 하면 퀵으로 바꿀 수는 있긴 한데, 이제 근데 그러면 이거를 쓸 필요가 없을 것 같단 말이죠. 웬만하면 바람 로드는. 그래서 자, 이렇게 해봅시다. 아니다, 이 두 개를 바꾸자. 그리고 숲 쪽으로 가야 되니까 카카리코 마을을 통해서 갑시다. 그 돌말이야. 미끌미끌한 게 정말 기분이 좋았어. 뭐야? 아, 여기, 이거구나. 자, 또 달빛을 찾았고. 또 소리는, 아, 이거 뒤 보고 있을 때 공격을 하네. 아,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게 꿈꾸는 섬의 리메이크잖아요. 이상한 나무 열매도 리메이크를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이게 위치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은 전방에 미로숲 접근하지 말 것. 뭐야, 여기 이게 끝이야? 아, 미로숲? 미로인 거야? 어떻게 찾아야 돼? 나를 따라올 수 있을까? 아, 이렇게. 자, 왼쪽 갑시다. 이건 미로숲은 아닌데. 또 하네? 뭐야, 돌아온 거야? 아, 따라왔다고 하네요. 이번에 반대로 우리 둘 따라오지 마. 저 둘을 잘 봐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한 번 더. 잠깐만. 이거 맞나? 아래쪽으로 가볼게요. 아, 이게 잠깐 깜빡거리는 순간에 바꿔가지고. 실패한 것 같은데? 아, 아이씨. 아, 하필 눈 딱 깜빡거릴 때 이게 움직여가지고. 눈이 아프네. 나 헷갈리는데? 위쪽이었나? 오케이. 아이씨, 왜 이래, 진짜. 눈이 아픈데?
눈 아파. 수가 줄은 것 같아. 내가 못하니까 일부러 수를 줄여준 건가? 아, 카톡 와가지고 못 봤는데? <laughs> 이번에도 실패한 거 아니, 아, 실패한 건 아니네. 오케이, 가봅시다. 아, 이번 진짜 좀 집중해보자. 원래 이런 거 한 번에 했는데, 저번에 했을 때는. 자, 위아래로 왔죠? 이건 확실해요, 이거는. 한 번 더 하려나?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잘도 아래 직군. 그럼 여럿이 섞어주지. 우리를 따라오지 마. 3명? 같이 움직이는데? <laughs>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자, 이러면 뒤로 가면 돼요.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그렇죠. 이게 마지막이죠. 이거 동물 나오는 건 똑같네. 그때처럼. 신트포 1처럼. 자, 이렇게 검 뽑는 모양, 이 배경도 되게 비슷하고. 오, 검 뽑는 이 브금은 살짝 시간의 오카리나 브금이었죠. 지금 손에 든 그 검이 바로 마스터 소드란다. 그 검을 손에 넣은 너라면 틀림없이 하이랄 성의 결계를 풀 수 있을 것이다. 시간이 없다. 서둘러 하이랄 성으로 떠나거라. 자, 그러면 집을 통해서 가는 게 낫겠죠? 집을 통해서. 집을 통해서 가봅시다. 이게 중간에 못 끝나? 아, 반대 키를 눌러야 되네.
그것은 틀림없는 마스터 소드. 투명의 검이라면 이 결계도 부술 수 있을 터. 첫! 오, 사라졌죠? 결계가. 훌륭했다. 강력한 결계를 이리 간단히 부수다니 안심하기는 이르다. 아니요. 너무 무리하지 마라. 오케이, 가봅시다. 이제 마스터 소드는 이 풀필 때 이렇게 원거리 공격이 나가죠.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3D 뭐야, 병사인가? 저 벽에 있는 거? 생각해보니까 3D 게임에서는 풀필 때 이게 날아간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마스터 소드라고 해도 밑으로 못 가네? 어허, 밑으로 못 가요. 오, 야, 창을 그렇게 던지니? 너 힘이 없구나. 구성이 되게 비슷하다. 똑같이, 그러니까 그 성 구조가 꽤 비슷하네요. 얘도 나오는구나. 얘도 신트포1에 있었죠. 저 철퇴 날리는 친구. <laughs> 안전하게. 아, 다 잡고 써버렸네. 상관없죠? 휴. 오, 괜찮은데? 오, 안 맞네. 왜 이렇게 잘 막아? 자, 쭉쭉 올라갑시다. 아! 근데 생각보다 이게 짧다.
한 대밖에 안 맞아, 심지어. 뭐야, 저 친구도 잡아야 돼? 귀찮게 하네요, 저 친구도. 아씨. 체력이 달았네. 오, 안 움직이는 줄 알았는데 더 움직일 텐데. 끝? 뭐야, 다 움직이는구만, 애초에. 열리고 여기서 이제 하트를 주는 거 보니까 뭔가 있는 거 같죠? 자, 4층. 젤다가 왔네요. 그리고 칠연자 최후의 한 사람 인파라고 했나요? 그녀는 상당히 깊이 있는 그림이 되었답니다. 인파가 대체 무슨 짓을... 예, 제가 갖고 싶은 그림은 하나 남았군요. 그 얼굴, 그 눈빛, 실로 그분과 어깨를 견줄만 하군요. 당신은 칠연자를 모아서 가논을 부활시킬 셈인가요? 하지만 그 머리색, 태양의 빛을 받아 빛나는 황금색, 제 취향이 아니군요. <laughs> 당신의 이야기는 조금 따분해서 말이죠. 자기 할 얘기만 할 말만 말하네. 그 아름다운 모습은 영원히 간직할 수 있게 해드리죠. 저 아트가 되는 겁니다. 하고 액자로 변해. 오, 살짝 그림체가 뭔가 옛날 이집트 벽화에서 보이던 그런 그림체인 것 같은데 저의 대표작이라 해도 될 만큼의 걸작이 완성되었습니다. 아니, 이럴 동안 링크는 왜 가만히 보고 있어? 당신은 분명 하천의 벽에 낙서로 만들었을 텐데 어떻게 나왔죠? 뻔뻔하게 튀어나와서 또 그 역겨운 모습을 보이다니 용서할 순 없군요. 낙서는 낙서와 함께 놀도록 하세요. 아, 얘네들을 다 낙서로 만들었나봐요. 아, 자, 그럼 계속 도망가겠죠? 여기 애들 소환을 하면서. 야야야야야야. 야, 저. 뭐한 놈이야? 자, 저쪽으로 이동을 하기 전에 여기에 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것도 없네. 조금 아쉬운데? 오케이. 올라갑시다. 아니, 위에서 공격했다고. 아이, 비켜. 마스터 소드에서 그런지 한 방이네요. 초록은. 아이씨. 예, 한 방이죠. 하트 많이 주고. 7이 끝, 7층이 끝인가? 뭐지? 끝인 것 같죠, 이제? 이제 마지막. 자, 여기서 잡으면, 암튼, 예. 얼마나 아름다운 하트인가요? 저지만 무서울 정도의 재능이로군요. 그에 반해 당신은 얼마나 추악한지, 누가 누구 보고 추악하다는 건지, 어떻게 벽에서 빠져나왔죠? 그런 힘을 가지고 있을 줄이야 얕볼 수만은 없겠네요. 천천히 이야기를 들어보고 싶습니다만 그 지금은 그럴 여유가 없군요. 당신의 얼굴을 보는 것도 이제 지겹습니다. 뭐 얼마나 봤다고? 자, 또 싸우죠. 얘 어떻게 싸웠더라? 뭐야, 이게 진짜 아니었어? 오케이. <laughs> 끝난 건가? 뭐야? 하찮은 벌레 같은 녀석. 아니, 하찮은 벌레한테 발렸으면서 아무튼 도망갈 생각을 한 것 같죠. 대마왕 가논의 힘을 얻으면 네 놈부터 가장 먼저 처리해주마. 일단 이렇게 도망가는 것 같죠. 자, 여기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살짝 여기 검은 이렇게 풍경이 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런 검은 걸 풍기고 있었는데, 자, 이렇게 이 틈으로 들어갑시다. 자, 이렇게 하면 뭔가 같은 방인데 다른 풍경이고 맵도 보시면 조금 이상하죠. 그리고 위치도 바뀌었어요. 원래 아래쪽으로 했었는데 위쪽으로 왔고, 자, 유가의 모습은 있고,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명, 일곱 명의 현자의 후손들과 그리고 젤다, 그렇게 8명인 것 같죠. 어? 쟤가 걔죠. 빗자루 타고 다니던 얘. 그래가지고 잠깐만, 쟤는 걔 아닌가? 그 맨 처음에 그 실종됐다는 그 대장장이 아들? 뭐야. 아, 조라족이 한 명, 예, 같이 수영을 한다고 했는데 저희가 버려졌다고 했잖아요. 버려진 게 아니고 여기 납치된 거였네. 그죠? 아, 이게 여기서 보여지는구나.
오, 신트포 때랑 똑같이 생겼어요, 가논. 이게 힘의 트라이포스. 아름답군요. 나와 하나가 되어 아름다움을 추구해 나가지 않겠습니까? 나머지 다 날아가고 젤다만 남았네. 오, 소환이 됐죠? 트라이포스 중에 위에 힘의 트라이포스. 오, 배틀을 하나? 힘에 눌러서 못 일어나고 있는데. 오, 되게 센데? 오, 봉인을 했어요. 봉인을 했죠. 힐다 공주, 하이랄의 용사 링크. 저는 힐다 공주. 결국 유가는 칠연자의 힘에 의해 고대의 대마왕 가논의 힘을 손에 넣었습니다. 유가는 이 강력한 마력으로 세계를 지배하려 하겠죠. 이야기는 나중에, 여기는 제 힘으로 막아보겠습니다. 네. 순간이동 시키나 보죠. 트라이포스 모양이 거꾸로 돼 있었죠. 지금 겨우 유가를 억누르고 있습니다만 제 힘은 머지않아 약해지겠죠. 유가를 쓰러뜨리기 위해선 당신이 진정한 용사로서 눈을 떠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그림이 된 칠연자를 구해 그들의 힘을 직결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가세요. 당신은 진정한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대장장이 소리? 대장간 아줌마 언제까지 잘 생각인 거지? <laughs> 알고 보니 꿈은 아니죠. 맵을 보면 다른 세계죠. 이제야 일어났네. 다른 아주머니인가? 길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다고 걸리적거려서 어쩔 수 없이 옮겨왔지. 아무리 지나도 눈을 안 뜨길래 엄청 짜증나던 참이었는데 얼른 나가봐 라고 쫓네요. 자, 이렇게 해서 들리나요? 전 힐다 로우랄 공주입니다. 원래 세계는 이제 하이랄이죠. 근데 여기는 로우랄이네요. 당신이 지금 발을 디딘 곳은 저희 왕국 로우랄입니다. 당신의 나라와 닮았나요? 하지만 이곳은 당신 나라와의 전혀 다른, 가까이 있는 것 같지만 머나먼 세계. 하지만 유가에 의해 두 세계가 연결되어 버렸습니다. 평행세계라는 거죠, 원래는. 당신이 찾는 7연자는 이 로우랄 각지에 있는 미궁에 봉인되어 있습니다. 다만 황폐해진 이 세계는 대륙이 갈라져 버려 각지 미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끊겨 있죠. 링크. 우선 당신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로우랄 각지에서 도움을 기다리는 7연자를 구해주세요. 당신을 믿어. 저는 로우랄의 힐다라고 하죠. 여기 이렇게 둘, 넷, 여섯, 일곱 개 맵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 현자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 여기 애가 있는데 어떻게 가야 되지? 이렇게 갈 수 있네요. 아니, 달비는 뭔데 여기까지 있지? 저 아무튼.